안녕하세요, 직장인 골키퍼입니다. 축구라는 게 참 신기한 게 같은 리그를 봐도 어떤 분은 우승권 경쟁을 하는 빅포, 뭐 첼시나 맨시티, 리버풀, 맨유 등을 응원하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 저처럼 지난 시즌 강등권 싸움을 하는 에버턴, 번리, 왓포드를 응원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뭐 그런 게 틀린 게 아니라 각자 즐기는 포인트가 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잘하는 팀은 너무 잘하다 보니 뭔가 우리 같은 아마추어들을 볼 때 우와 잘한다 라는 그냥 그런 느낌만 있는 반면 강등권 팀의 경쟁은 약간 그 부족한 면이 우리 같은 사람도 쉽게 공감할 수 있어서 강등권 팀이 더 재미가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최근 월드컵 예선에서 광탈한 중국이 최근 삼월 이십삼일에 열리고 아랍에미리트에서 주최하고 중국을 비롯해서 일본, 카타르, 베트남, 태국, 아랍에미리트, 이라크, 크로아티아, 우즈베키스탄, 사우디아라비아 등 총 열 개국이 참가하는 친선 경기인 두바이 아우디컵 유이십삼에서 베트남이 무서운 나머지 두바이 아우디컵 주최 측의 영향력을 행사해서 일정 변경이라는 초강수 방법을 선택했는데요. 참 중국답죠. 원래 대회 이십육일에 열리는 이 차전에서 맞붙을 예정이었던 베트남과 중국의 대진이 중국 측의 이러한 압력으로 베트남은 크로아티아, 중국은 태국과 맞붙게 되었는데요. 우선 중국의 생각은 최근 앞서 열린 동남아시아 축구연맹 유이십삼 챔피언십 결승전에서 베트남이 태국을 꺾고 우승을 했기 때문에 최근의 상승세와 전적을 보고 이러한 결정을 내린 걸로 보이는데요. 베트남 유이십삼 대표팀은 이번 대회에서 네 경기에서 최다인 아홉 골을 득점하고 한 골도 실점하지 않는 기록을 남겼고 득점하지 못한 유일한 경기는 동티모르와 준결승전이며 조별리그에서는 싱가포르를 칠 대 영으로 대파하고 결승전이 아닌 조별리그에서 만난 태국도 일 대 영으로 승리하는 등 두 번 모두 다 이기면서 지난해 십이월 박항서 감독이 이끄는 국가대표팀이 이공이공 스즈키컵에서 당한 패배를 서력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베트남의 현재 모습 때문에 중국은 지난번 아시아 월드컵 예선전에서 베트남을 처참하게 패하고 자국 여론의 어떤 뭇매를 맞았는데요. 그때 후폭풍을 생각을 해서 이번에도 공산당 더비를 질 경우 감당이 안 될 것 같고 본인들의 책임 회피를 위해서 주최 측에 압력을 가한 것 같은데요. 근데 이런 결정에 저는 중국보다도 태국이 더 자존심이 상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거든요. 사실 우리나라 분들 입장에서는 뭐 어떤 분들은 뭐 그러던지 말던지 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랭킹이라는 건 상대적이기 때문에 진짜 밑바닥 팀들의 어떤 일종의 자존심 같은 그런 거죠. 이에 대해 베트남 언론 매체인 소화는 중국 신화스포츠를 인용해서 중국 축구에는 다행인 일이며 이는 최근 중국 성인 대표팀이 삼 대 일로 패했기 때문이라고 중국 내 분위기를 전했으며 이 매체는 또 다른 중국 언론을 이용해서 베트남을 피한 것이 중국 유이십삼 팀에는 좋은 일이다. 너희가 설날에 A대표팀 패배 이후 두바이컵에 대한 관심이 커졌으며 막판에 일정이 변한 것이 다행이라며 전했습니다. 뭐 거의 언론에서 전한다는 이 몇 줄의 기사가 베트남이 벌써 중국을 놀리는 게 여기까지 느껴지죠. 그리고 이러한 일정의 변경은 당연히 중국 축구협회 어떤 영향력이 쓰는데요. 그 이유는 다른 친선 경기보다 상대적으로 비싼 이 두바이컵의 중계권을 구입하는 몇 안 되는 나라이기 때문에 이러한 요청이 받아들여진 걸로 보여집니다. 지금의 중국의 상황은 뭐랄까 약간 눈물 나는 상황이 아닌가. 아니 이렇게 뭐 베트남도 사실 무서워서 피하면서 방귀 낀 놈을 썩낸다고 동남아에서 쪽팔린 그 화풀이를 또 우리한테 하죠. 신화스포츠는 사일 김신욱이 백오십만 유로로 싱가포르 리그 최고 연봉자가 됐다면서 김신욱처럼 고액 연봉을 받기 위해 동남아 리그로 향해서는 안 된다고 했는데요. 이유는 뭐 중국 슈퍼리그 수준이 동남아보다 훨씬 높은데 동남아 리그로 갈 경우 수준이 떨어질 각오를 해야 한다고. <laughs> 어이가 없죠. 황사머니라고 불릴 정도로 막대한 자금력으로 해외 유명 선수들을 영입을 한 건 중국의 방식이 원조가 <laughs> 아니지 않나. 최근 중국 슈퍼리그는 거의 대부분의 구단이 정상적인 구단 운영이 어려울 정도로 흔들리고 있고 이러한 상황이 지속이 되다 보니까 외국인 선수들의 이탈도 많이 생기고, 그리고 중국 선수들도 동남아 리그로도 이탈하게 되자 중국의 해당 정책 어떤 본래 취지인 중국 선수들의 어떤 유럽행인데 이게 동남아 리그로 이탈되니까 중국 선수를 대상으로 비난을 한다면 자기들 어떤 정책 실수를 인정하는 꼴이 되기 때문에 만만하다고 생각이 되는 우리나라 선수를 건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한 예시가 김신욱 선수가 아닐까. 뭐 자기들은 자꾸 유럽 리그에서 뛰는 한국이나 일본 선수들이 부러워서 자국 선수들을 좀 유럽으로 보내고 싶어하는 거는 저도 알고 있기는 한데, 그렇다면 먼저 자국의 어떤 실력과 수준을 먼저 인정을 해야 하지 않나. 그러니까 지금 중국 축구협회가 사상 최강의 어떤 임금 제한령을 반포했는데 그중 광저우는 팀 내 선수들의 어떤 연봉 상한을 일억으로 했죠. 이는 자국 중국 선수들도 나가라는 소리인데, 이러한 정책에 지금 많은 중국의 국내 유명 축구 선수들도 모두 팀을 떠난다고 알려졌으며 광저우를 비롯한 다른 팀들도 이적에 크게 태클을 걸지 않을 거라고 합니다. 중국 리그 선수들의 어떤 마켓이 열릴 전망이라고 하죠. 그냥 이러한 중국 내 정책에 따라서 광저우는 다른 클럽의 어떤 이적 협상 공문을 기다리고 있는데, 개인적인 생각에 진짜 일본 부동산 거품 최고점보다 더하면 더했지 절대 낫지 않을 것 같은 거품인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퇴사를 해보신 분들은 이해가 더 와닿을 겁니다. 왜 퇴사할 때 명함에서 딱 다른 걸 다 지우고 내 이름 석자와 연락처만으로 나를 평가를 받잖아요. 그때 그리고 진짜 진짜 냉정하게 평가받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중국 축구 발전이 없다는 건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한 삼백 번은 들었을 내용 같은데 처음 들은 것 마냥 신이 나고 재밌죠. 뭐 압력을 가해서 대진을 바꾸는 저런 행동을 하는 것도 한 백만 가지 중에 하나의 이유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계속되는 패배에 자국 선수였던 중국 감독으로도 교체를 했으나 월드컵 최종 예선에서 일본의 이 대 영, 베트남의 삼 대 일로 패하자 다시 외국인 감독을 물색하고 있고, 현재 산동 타이산을 이끄는 펠릭스 마가트를 중국 대표팀 감독직으로 요청했는데요. 뭐 리피나 히딩크 등 그 이후에 수많은 명장이 와도 안 되었기 때문에 사실 자기들이 우리를 뭐 한것방지라고 무시를 하지만 그러던지 말던지 신경도 안 쓰이죠. 곧 조만간 몰디브, 괌, 스리랑카, 바티칸 조기축구팀에게도 패한 소식이 들려왔으면 좋겠네요. 이것으로 해당 영상을 마치고요. 해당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